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실 장아찌를 담으려고 샀어요. 작년에도 매실청을 담아 놓은 게 있어서 올해는 매실 장아찌로만 담으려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5kg예요. 알이 좀 장아찌를 담을 것 같으면 알이 좀 커야 돼요. 알이 적으면 안 되는데 지금 6월 9일인데 6월 9일, 10일, 15일 전까지가 제일 장아찌가 맛이 맛있을 때고, 장아찌용을 담든 매실청을 담든 요때가 가장 좋다고 하네요. 저는 이게 매실을 이렇게 씻어서 꼭지를 딸 거예요. 꼭지를 따고 씻으면 아무래도 매실 안에 물이 들어가니까 저는 이거를 씻어서 꼭지를 딸 겁니다. 제가 이제 매실을 다 씻어서 이제 말렸어요. 바짝 말려야 됩니다. 물기가 하나도 없이 말리고 얘를 꼭지를 따야 돼요. 예, 지금 제가 꼭지를 거의 다 땄는데 이제 마지막 보여드리려고 몇 개 남겨놨어요. 자, 꼭지 여기 끝에 있죠. 날카로운 이제 요지나 이런 거로 빼면 이게 까만 거 있죠. 요걸 다 빼야 됩니다. 꼭지가 있어서 이렇게 꼭지를 빼고, 씻기 전에 꼭지를 빼면 안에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씻은 다음에 꼭지를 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 꼭지를 다 떼고 장아찌를 담는 거기 때문에 얘가 익은 거는 안 돼요. 익은 거는 안 되고 익지 않은 거, 이렇게 생생한 거, 싱싱한 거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장아찌를 담는 것과 매실청을 담는 거는 방법이 좀 달라요. 이렇게 해서 얘를 지금 다 깠는데, 꼭지를 땄는데, 자, 꼭지 딴 거를 이거를 그냥 설탕에다가 재며 놓으면요, 얘는 청이 돼요. 근데 우리가 장아찌로 먹을 거니까 때문에 장아찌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게 도마에 넣고 요거 방망이 있죠. 방망이로 요 위에 부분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씨가 발라져요. 씨가 발라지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모양이 이쁘지 않게 나올 수가 있어요. 부서지잖아요. 이렇게 부서지면 음식을 했을 때 이쁘지 않아요. 부서진 걸 다시 이렇게 잘라내기는 하지만 얘가 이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걸 어떻게 하냐면 칼로다가 얘를 똑똑 떠요. 이렇게 똑똑 뜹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저는 이제 해마다 장아찌용은 5kg씩 담아요. 그래서 이제 장아찌를 담아 먹는데, 사실 매실장아찌 사 먹으려면 엄청 비싸요. 장아찌 전문점에서 살려면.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수거하는 수고비가 많이 들은 거예요. 이거 일일이 사람 손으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망치로 두들기면 얘가 부서지기 때문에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하다가 혹시 이게 물른 게 있으면 물른 거는 따로 빼놨다가 얘는 매실청으로 담고요. 이렇게 딱딱한 것만 장아찌용으로 하셔요. 물른 것까지 같이 해놓으면 얘가 물른 것 때문에 나중에 장아찌를 버려요. 그러니까 물른 거는 과감하게 따로 빼서 걔는 장아찌를 아니고 매실 청으로 담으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뭐 4조각을 내도 되고, 근데 6조각이 제일 괜찮아요. 먹기도 괜찮고 이게 똑똑 떠지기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물른 거는 꼭 따로 빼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쫀득쫀득한 장아찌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서 씨를 빼고 담는 거는 요건 아삭한 거고, 씨째 이렇게 담는 거는 쫀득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 입맛에 맞게 이제 먹는 거예요. 저는 이제 쫀득한 것도 맛있고 아삭한 것도 맛있는데, 아삭한 거는 그냥 밑반찬으로 먹고, 쫀득쫀득한 거는 그 삼겹살 구이 해 먹을 때 그때 먹거든요. 살을 분리한 거예요. 매실 살을 분리한 것을 제가 여기다 처음부터 얘가 지금 다 까고 나니까 한 3kg 조금 돼요. 근데 얘를 3kg를 처음부터 설탕을 다 얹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요거 1kg 설탕이에요. 1kg 설탕에다 얘를 버무려 놓을 거예요. 이렇게 버무려 놨다가 내일 이제 하루 지난 다음에 보면 얘가 이렇게 매실에서 물이 쫙 나와요. 그래서 그 물을 비우고 설탕 버무린 거를 눌림돌로 눌러 놓을게요. 제가 어제 하루 동안 설탕에 재워놓은 매실이에요. 얘를 이제 건져내요. 설탕에서 건져냅니다. 설탕물에서. 그러면 설탕물에서 건져내는 이 물은 버리냐? 이제 절대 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건 버리시면 안 되고, 얘는 다시 전에 그 매실 액기스 낸 거 있죠? 거기다가 설탕물을 조금 더 타서 얘를 거기다 같이 섞어 놓으면 돼요. 아니면 얘를 따로 이제 설탕물을 좀 넣어서 얘를 따로 보관하시면 됩니다.
얘가 지금 설탕물에 녹아서 이게 설탕하고 이제 매실에 저기가 가즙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버리시면 안 돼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설탕물에서 다 건졌는데 요게 우리가 장아찌를 담는 게 힘든 이유가 있어요. 자, 제가 한번 이게 잘 절여졌는지 볼게요. 그러니까 아삭아삭하죠. 얘가 절였는데 이렇게 아삭거리지 않으면 아우셔. 얘는 실패한 거예요. 장아찌로는 실패한 거예요. 엑기스로는 되지만 장아찌로는 실패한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른 어떤 걸 하지 말고 얘는 그냥 엑기스로 다시 돌리세요. 자, 저처럼 이게 잘 절여졌어요. 잘 절여져서 아삭아삭해요. 어저께 제가 깐 것이 거의 3kg 된다고 그랬잖아요. 3kg를 됐는데 거기다가 설탕 1kg를 제가 부었잖아요. 거기다가는 지금 오늘 해야 될 게 뭐냐면 올리고당을 위에다 좀 이렇게 얹어주세요. 올리고당은 올리고당의 영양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설탕만 갖고 하지 말고 올리고당을 저는 지금 한 컵 정도 이렇게 다 절였기 때문에 한 컵 정도 붓었어요. 그렇게 하고 설탕요, 어저께 제가 1kg 부었잖아요. 야, 그 다음에 나머지 설탕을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 부어서 얘를 덮어주세요. 아, 여기다가 저는 소주를 좀 넣을게요. 소주를 제가 이거 지금 컵으로 하면 한 컵 정도 되거든요. 소주를 한 컵 요렇게 둘러 넣을게요. 소주는 발효되면서 얘가 다 없어집니다. 3kg를 이제 깐 게 3kg였는데 절여지니까 이렇게 양이 팍 줄었어요. 자, 여기다가 설탕을 여기 얹어서 얘를 요렇게 덮어주세요. 그러면 얘가 또 어떤 작용을 하냐면, 얘는 여기 안에서 또 발효가 되면서 안에 또 가즙이, 매실의 가즙이 또 빠집니다. 그러면서 얘가 더 이렇게 단단해져요. 그러니까 꼬들꼬들해져요. 그래서 요거를 뭐 3개월 후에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뭐 급하면 3개월 전에도 먹는데 아까 하루 된 걸 제가 먹었잖아요. 단맛은 있는데 좀 시고 좀 떫은 맛이 있기는 했지만 급하면 뭐 한 달 안에도 먹을 수 있는데 제가 권하기는 3개월 정도가 있으면 제일 맛이 있을 때예요. 그때부터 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설탕을 제가 1kg를 더 추가해서 제가 위에다 덮었어요. 올리고당은 여기에 한 300g 정도 넣었어요. 이렇게 하면 이건 실패하지 않는 장아찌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아찌를 했는데 실패를 했어. 그러면 그거는요, 다시 설탕을요, 동량을 넣으세요. 동량을 넣어가지고, 이게 다시 발효를 시키면 돼요. 버리지 마세요. 먹어봤는데 좀 물러. 그런다고 해서 그거를 버리지 말고, 절대 버리지 말고 설탕을 더 추가하세요. 그게 가즙이 물르기 때문에 설탕 양이 동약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요 장아찌는요, 제가 만든 지 벌써 3년, 4년 다 됐어요. 아직까지도 아삭거리는 면이 있거든요. 어떨 때 먹냐면 쌈장 만들 때 쓰고요. 그리고 손님 오시면 어떤 분은 얘를 좀 장아찌를 만들어 가지고 얘를 고추장에다가 이렇게 버무려서 이렇게 장아찌를 박아 놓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요. 분리를 해서 얘를 요래 놓다가 손님이 오시거나 아니면 식구끼리 이제 고기를 먹을 때 얘를 얼른 고추장에다가, 응? 얘는 이미 새콤달콤 하잖아요. 고추장에다가 저기에 깨소금 좀 넣고 그 다음에 참기름 조금 넣고 얼른 버무려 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돼요. 전체적으로 다 고추장에 박는 거는 전 별로 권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먹어본 결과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매실장아찌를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이 많으면요, 이거 몇 년씩 먹어요. 근데 요게 지금 과즙이 빠져나가고 하니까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최하 1년 이상은 먹을 수 있어요. 누가 달라면 조금 퍼주기도 하고 하는데, 자, 요렇게 해서 제가 매실장아찌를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매실을 샀는데 좀 매실이 아주 육질이 단단하지 않으면 장아찌는 못 담아요. 그거는 매실 액기스로 담으시고 단단한 것만 골라서 장아찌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